이 지표는 차트의 정확한 미래를 예측합니다. 저는 트레이딩뷰 지표 라이브러리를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차트의 미래를 예측한다고 주장하는 지표를 발견했고 흥미가 생겨 차트에 지표를 추가했고 지표를 세팅하니 다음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투명한 선이 추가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실 저도 지표가 차트의 작은 선을 따라 움직이겠어? 하며 가볍게 넘겼지만 몇 시간이 지나 차트를 다시 보니 가격이 선을 따라 정확한 움직임을 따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당연히 엄청나게 놀랐죠. 그래서 여러 테스트를 통해 이 지표를 사용할 전략을 세웠고 그 전략은 매우 훌륭하게 잘 작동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지표를 이용해 수익성 높은 거래를 할 수 있는 저만의 비밀 전략을 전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박선생 채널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거의 두 달 만에 이렇게 빠르게 성장을 했네요. 빠르게 구독자가 상승하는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 합니다. 어떻게 하면 구독자분들에게 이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이벤트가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역시나 이 돈을 드리는 게 가장 맞는 이벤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코인 채널인 만큼 이 코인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바로 구독자 이천 명 달성 시 오십 분에게 도지코인 천 개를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 해요. 자, 실제 제 계좌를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지급해드릴 이 도지코인은 넉넉하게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저도 크게 이 수익을 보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정도 이벤트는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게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참여를 위한 저희 카카오톡 채널을 남겨두었습니다. 여기로 구독하신 것과 좋아요 누른 것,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것 모든 내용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래야지 제가 구독을 취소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있어서 이 댓글은 꼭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간혹 번호를 물어보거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유튜버들이 있더라고요. 번호를 물어보는 데는 이 가급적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더보기 참고하시면 실제로 팔 개월간 직접 실매매 backtesting을 통해 검증까지 완료한 지표 또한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표 수익률 확인하신 후에 말씀해주시면 무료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 보셔서 직접 수익률 확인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트레이딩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시길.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표 탭으로 가서 The Next Pivot을 입력하세요. 이 지표가 차트에 추가되고 두 개의 선이 표시됩니다. 가격의 움직임을 예상하는 흰색 선과 일반적인 가격 움직임을 보여주는 녹색 선이 있습니다. 이 지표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전략을 조금 더 추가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공개할 테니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지표 설정으로 이동하면 상관 길이라는 설정이 있을 겁니다. 지표가 계산할 캔들의 수는 지난 이십 개의 캔들을 살펴보고 전체 기록을 살펴본 다음 과거에 발생한 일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제공되는 패턴과 매우 유사한 차트 패턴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보시다시피 제법 잘 작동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지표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존재합니다. 과거에 발생했다고 해서 미래에 발생할 것이라는 의미는 아니므로 이 지표를 단독으로 사용하셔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전략을 조금 더 추가해서 이 지표의 성공률을 높여야겠죠. 지표 탭으로 가서 에스에스엘 하이브리드를 입력하시고 바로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에스에스엘 일 기준선 길이를 이백으로 변경한 다음 기준선 유형을 맥킨리로 변경하세요. 다음으로 스타일 탭을 클릭하고 엠에이 색상과 캔들 색상을 제외한 모든 체크박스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지표 탭에서 volume oscillator를 지표에 추가합니다. 바로 여기를 클릭하세요. 설정으로 가서 이 선의 색상을 변경하여 자신이 보기 편한 색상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차트를 요리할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롱 거래를 원하는 경우 정확한 구성을 먼저 얻어야 합니다. 먼저 위쪽으로 향하는 초록색 선을 확인합니다. 두 가지가 모두 발생하는 경우 캔들과 기본 기준선이 모두 파란색이 된 걸 확인합니다. 그리고 조건이 모두 충족되면 volume oscillator가 영선 위에 있는 걸 확인하면 진입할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최근 저점 바로 아래의 손절가를 설정하고 익절을 최근 최고가로 설정하는 거래에서 승리하는 거래를 했지만 이 전략을 사용하면 공통적인 문제가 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모든 조건이 나왔습니다. 초록색 선이 위쪽으로 이동하고 엠에이선의 막대가 파란색이며 volume oscillator가 영선 위에 있으므로 롱 포지션 진입 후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했습니다. 하지만 투영선을 자세히 보시면 우리가 익절가에 도달하기 전에 손절가에 먼저 도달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 경우 우리는 거래에 들어가지 않았고 다행히도 이 거래는 손실이 발생하는 거래였기에 우리는 진입하지 않은 것입니다. 숏 포지션의 예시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래로 내려가는 초록색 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막대와 엠에이선이 모두 빨간색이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모든 조건이 충족되면 volume oscillator가 영선 위에 있기를 원합니다. 손절가는 최근 고점으로 설정하고 최근 저점을 익절가로 설정하면 되며 보시는 것처럼 쉽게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개인적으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본인의 매매 전략에 테스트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초만 시간을 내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